네, 저희는 지금 놀러를 가기 위해 장을 보고 있어요.
이렇게 하면 약간 그 인생
<laughs> 아싸, 맛있겠다.
소세지도 샀어.
통구이로 할 예정이에요.
저희 마늘은 안 사도 돼? 뭐 양파나?
아들이 두 팩 살까요?
어.
피자 뒷좌석에 놔둘까 그러면? 이거 위로 올릴까?
잠깐만요.
넵. 3579야. 3호에서 온 친구들. <laughs> 파워 F. 감정이입하기. 응? 이렇게 생겼고요.
카라멜 팝콘 그런 거 느낌 아니야?
그냥 그 땅콩 카라멜. <laughs> 어떡해? 그 길이 있는 건가? 그 길이 있는 것 같은데? 내가 열어줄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<laughs> 아, 너무 웃겨. 나 진짜 너무 웃겨.
이렇게 해놓으면 좀 더 편하게 먹더라고요.
대박이다. 근데 나 이 버섯 너무 좋아해.
맛있어.
잘하시는데요?
짠.
외할머니가 하신 김치여가지고 보내주시는 신옥자 여사님께서 저
해독자 여사님 할머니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많이 줄어들었네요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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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섯 구하자. 버섯이라도 구하자, 우리.
야, 버섯 아직 안 말랑말랑한데?
일단.
아! 홍경아, 이거 찍어줘. 지연아, 빨리 이거 봐봐.
요.
이거 봐봐. 괜찮아.
<laughs>
그럴 수 있어. 속은 근데 괜찮을 수 있어.
아, 속은 촉촉할 수 있어. 여기다 올려놔.
오, 좋아, 좋아. 이거는 원경이네 할머님께서 광주 봉선동에 어느 방앗간이 있는데 그 쌀떡인가요?
광주의 어느 한 방앗간. 네, 한 방앗간에서 하는 건데. 네, 맞아요.
네, 쌀떡이라고.
가래떡.
<laughs> 레몬 많이 들어가네요.
나무는?
이거 맞아요?
안 돼요, 먹으면.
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요?
못 먹어요.
홍경아, 이거 맞아?
아니야, 틀렸어.
이거 안 될 것 같아.
됐어, 됐어. 바뀐다, 바뀐다. 얘들아.
했는데.
이거 직접 한 거다. 별거 아니고.
뭐야, 뭐가 이렇게 많아?
아니야.
오, 헤어밴드. 뭐야, 나 지금 스포 당한 거야?
쟤 우는 거 아니야?
울어라, 울어라. 울어? Oh my god. 아니. 대박이다, 진짜. 울어, 울어. 아니, 약간 편지가 감동이었어. 사실.
맞아.
편지 때 살짝 터졌어.
잘 하셨길래 제가 12월 9일 날 꼭 써먹어야겠다 생각했어요.
수정이도 들어요. 응. 오, 뭐죠?
일단 12월은 우리에겐 좀 특별한 날이잖아요?
아, 그쵸.
그런가?
그치, 그치.
저 울어야 되나요?
잠깐만요.
다 우는 건가요?
한 잔은 떠나간 그 친구를 위하여.
아, 뭐야.
<laughs> 한 모금 하고.
그리고 또 한 잔은, 자, 한 잔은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. 짠. 또 한 잔 마시고. 한 잔은 고생한 우리를 위하여. 짠. 이제 마지막이에요. 하나 더 남았어요?
마지막 한 잔은 앞으로의 빛날 우리를
위하여!
행복하자, 얘들아. 행복하자.
야, 크리스마스 그 이럴 수밖에 없나 온다.
와, 대박. 시간도 재고 있어.
원래 라면 끓일 때마다 시간초 이거.
이 정도는 됐겠지.
샤인 머스캇.
너무 웃겨.
그러니까.